안녕하세요, 지휘원숭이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제가 종이접기 말고 다른 리뷰를 찾아왔는데요. <clears throat> 혹시나 종이접기 채널로 만들었는데 왜 좀 종이접기를 안 하냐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래서 알려드립니다. 저 종이접기에 요즘 살짝 질려가지고 흥미를 잃었다고 봐야 되나요? 그래서 다른 것도 리뷰할 걸 좀 찾다가 푹신한 신발을 리뷰하면 어떨까 해서 푹신한 신발을 좀 찾게 되었어요. 근데 나이키 매장에 가서 사려고 나이키 매장에 갔더니 어린이날이라서 세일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나이키 매장에 가서, 가서 이 친구를 샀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 초반대 정도인데 얘가 할, 얘가 할인까지 받아가지고 칠만 천삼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생각보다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 요 측에는 보시, 보시면 여기다. 여기를 보시면 리액트 X라고 적혀 있습니다. X 적혀 있고요. 나이키 로고가 새겨져 있고 페가수스 사십일이라고 모델이 적혀 있습니다. 색깔은 파랑, 파랑이고 나이, 나이키 러닝화에 있는 인피니트 런포에 있는 쿠션이 들어가서 되게 푹신하다 합니다. 이걸로 달리기 기록도 측정해보고 되게 많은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마도 제 첫 번째 러닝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지금까지는 러닝화를 신지 않았었기 때문에 카본화는 아니어도 카본화는 발목 부상이 있기 때문에, 발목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신지 않고, 신지 않고요. 하지만 이 페가수스는 카본화는 아니지만 되게 예전부터 나, 나오고 약간 나이키 중에서 거의, 거의 처음부터 나온 약간 원조 느낌 모델이라 해야 될까요? 어, 페가수스가 되게 예전부터 나온 모델이라는데 그래서 더 기대를 하면서 페가수스를 신어, 신고 뛰어봤어요. 근데 신고 뛰어본 걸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냥 느낌을 말씀드릴게요. 일-, 우선 이 리액, 리액트 X 이 폼이 보시면 이렇게 뛸 때 이렇게 얘가 바이킹처럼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얘가 잡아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빠르게 뛰어나가게 해주는 에어 줌 쿠션도 있어요.
그 느낌하고 outsole의 느낌까지 되살려서 기본에 충실한 가성비 좋은 러닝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페가수스 사십일은 최근에 나왔는데 제일 최근에 나온 페가수스 모델이거든요. 근데 페가수스 사십, 사십하고 다르, 사십보다, 아니 사십보다 다르게 굉장히 페가수스 사십, 사십보다 많은, 많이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요? 많이 바뀌었어요. 엄청 많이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리뷰를 보니까 많이 바뀌었다는 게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초보 러너여서 그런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한 건 통기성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같습니다. 약간 메쉬로 돼 있어서 통기성이 편한 것 같고, 그리고, 그리고 페가수스 사십일이 사이즈가 좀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가 발이 좀 편한 것 같고, 근데 또 엄청나게 헐렁거려서 빠지는 신발도 아니 약간 딱 중간 정도의 편안함 느낌이라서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느낌 같아요. 어, 그래서 더 좋았는데 지금 밤이라서 지금 제가 신을 수는 없거든요, 리뷰 도중에. 그래서 제가 허접한 리뷰만 하는 건데 일부러 허접한 리뷰이긴 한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게 되게 싸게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마, 제가 <clears throat> 이게 원래 한 쿠팡에 찾아봐도 한 십삼만 구천 원? 그치만 러닝화인데 얘가 어린이날이라서 마이, 나이키 매장에서 세일을 했어요. 십일만 천삼백 원으로 세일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그, 거기에서 삼만, 아니, 삼만 구천 원만 더 사면 할인을 해준대요, 삼십 퍼센트. 그래서 하나 더 샀어요. 그랬더니 페가수스 러닝화가 좀 더 싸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다가 제가 나이키 앱을 아직 설치를 안 했어요. 나이키 앱을 설치하면 만 원을 추가 할인을 해준대요. 그래서 나이키 앱을 설치를 했더니 할인까, 할인을 더 받아가지고 얼마나, 얘가 얼마 가격에 샀냐면 칠만 천삼백 원에 샀습니다. 되게 싸게 샀죠? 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제가 간 나이키, 나이키 매장에서는 페가수스 사십일 모델은, 모델은 이게 마지막 켤레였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지금은 들어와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어린이날 행사라서 좀 싸게 하고 있을 테니까 이 영상은 오월 육일에쯤에 올라갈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추천드리는 러닝화다. 가성비 좋은 러닝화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러닝화를 추천드린다. 제가 초보 러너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신어보니까 가성비 좋은 러너분, 가성비 좋은 러닝화를 신고 싶다. 그러면은 또 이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신고 뛰어보니까 알 것 같은데 편한, 발볼도 엄청나게 좁은 신발도 아니거든요. 딱 중간 정도여서 거의 중간에서 넓다? 그래서 어느 누구나 거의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 같아요. 그러나 다만 무게가 그리 가벼운 신발은 아니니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참고로 제가 지금 현재, 현재 신고 있었던 나이키 검은색 운동화가 있거든요. 그 운동화는 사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두 신발 다 올렸을 때. 그러니까 하나에 이 점 이오 그램인 거죠. 아, 이백이십오 그램 정도 되는 거죠. 이백이십오 그램. 이니까 페가수스가 좀 더 무겁다는 소리죠. 음, 근데 이걸로 기록을 단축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더 편할 것 같으니까 제가 이, 굉장히 이 신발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나이키, 나이키 러닝화 통, 말고 통틀어서 가성비 좋은 러닝화. 근데 카본화는 발목이 좀 아플 수도 있는데 카본화를 신고 계신 분들도 이걸 신으면 좀 더 푹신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있, 들었어요. 페가수스 사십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럼 안녕! 지휘원숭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으이.